우리가 여기 모인 게요. 8월 달에 JYP Nation 콘서트를 하잖아요. 단체곡을, JYP 엔터의 단체곡을 새로 공개하기로 했습니다. 곡 길이는 정해져 있고 우리 전체 출연진이 40명 가까이 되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13명밖에 개인 파트를 못 가질 것 같아요. 이걸 어떻게 정해야 될까 오늘 고민을 하느라고 여기 오시라고 했습니다. 지금 참석하신 13분은 자기랑 대결할 사람을 뽑을 자격이 주어진 거예요. 어렸을 때 많이 해봤을 딱지 뽑기를 해서 자기랑 경쟁할 사람을 뽑을 겁니다.
I want you pick me up, pick me, pick me, pick me up, pick me, pick me, pick me up, pick me, pick me, pick me, pick me, pick me, pick me, pick me up, pick me, pick me, pick me up, pick me, pick me, pick me up, pick me, pick me, pick me, pick me. I want you pick me up.
뽑기를 할 때 또 순서가 중요하잖아요. 대진표가 너무 중요하다 보니 목소리 데시벨 측정을 해서
와, 처음 해본다.
나도.
해보고 싶었는데.
30? 내가 봤을 땐 지민이가 제일 잘할 것 같아.
아, 근데 이게 막 소리가 커서 높은 게 아니고 되게 막
소리가 커서 높은 거야. 아, 데시벨.
제가 1등 해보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첫 번째 순서는 지효부터 갈게요.
안녕하세요, 트와이스 지효입니다. 해보겠습니다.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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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lears throat> 하! 하! 129.7이요.
자, 2번 타자 사나 나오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트와이스 사나입니다. 해보겠습니다. <laughs> 124.7이요.
130.0입니다.
129점입니다.
128.9.
129.7?
127.6이요.
130.
자, 다음은 민.
아!
아니, 노래 소리 지르는 동안에 눌러야 된다고! 혼자 아! 하고 이러면 안 된다고! 아! 이거 말고 아! 해야 된다고. 이렇게 되네.
127.5.
아! 127.
128.
128.7. 자, 마지막이죠?
Yes,
야! 와, 진짜 크시네.
130.0이 max인가 봐.
아, 그러네.
지효랑 버나드 박이 129.7로 재대결해야 됩니다. 자, 이 둘 뭘로 재대결할래요?
싱송라 어때? 싱송라? 싱송라. 싱송라, 싱송라.
싱송라 해야 빨리 끝나겠다.
싱송라.
자, 하나, 둘, 시작!
싱, 라, 송, 싱, 라, 송, 싱.
송, 싱, 라, 송, 싱, 라, 송.
자, 지효 탈락! 버나드 승리! 아. 최후의 대결이죠. 자, 우리 백아연, 성진 그리고 JYP님의 대결이 남아있습니다.
살아있네 어때요?
살아있네로 할게요.
네, 살아있네.
살아있네로 우선 해보겠습니다.
순서는
우선 살아있으신 분부터. <laughs> 시작!
살, 네, 인,
아, 살, 네,
살,
아,
인,
네,
살,
살.
자, 성진이 3위. 자, 두 분이서. 자, 두 분이서 하겠습니다. 네이션으로 할게요. 시작!
네, 션, 이, 네, 션, 이.
이, 네, 션, 이, 네.
자, 백아연 승리! 자, 그러면 아연 양부터. 1위 아연 양. 이 지금 오늘 오지 않았지만 얘네들이랑 어떤 대결을 해도 이길 수 있을 것 같다. 한 사람만 뽑으면 누가 있을까요?
재영이 오빠?
자, 그럼 아연이 뽑아볼게요. 자, 아연이의 팀은 누굴까요, 과연?
디코 오빠!
두 번째.
어머. 제발. 페이 언니입니다.
닉쿤, 페이, 백아연 이렇게 해서 세 분이 한 조가 되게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2위였던 우리 수장. 어떤 분을 뽑으면 내가 어떤 대결에도 이길 수 있을 것 같다.
미나!
미나. 자,
네, 미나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뭐래도.
뽑아주세요.
벌칙 나왔으면.
벌칙 나와라!
물냉 비냉!
우영이.
우영.
자, 우영이.
세다, 세다.
뭐든지.
자, 한 번 더.
아, 진짜 어렵다, 이거 뽑기.
뭐죠?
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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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쳤나봐! 미쳤나봐, 진짜! 와! 아니, 야!
야! 와!
얘들아, 예능 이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해야 웃기지. 알겠지?
자, 그럼 3위입니다. 성진이. 자, 뽑아주세요.
나연.
나연.
과연 이게 뭐죠?
이게 벌칙인가요?
샤샤샤 댄스 따라하기 있습니다.
그러면 원조 한번 보고.
자, 원조 한번. 이거 한번 해보자.
5, 6, 7, 8.
친구를 만나느라 shy shy shy. 친구를 만나느라 shy shy shy.
네.
네, 지금이에요.
네, 죄송합니다.
자, 하나 더 뽑을게요. 하나 뽑습니다. 자, 뭐가 나오죠?
오, 지소울 선배님.
지소울. 갓세븐의 마크. 자, 첫 번째.
채영.
트와이스의 채영.
No!
자, 다시 뽑기인데요. JYP로 오행시지. 하나, 둘, 셋. J.
JYP.
E.
있는 모든 여러분.
와.
What's up, everybody?
자, E. 또 E야.
너무 뽀했어.
아, 우리가 힘들어, 우리가. 너무 힘들어.
E.
힌트까지 나. E.
E.
이더기는
귀염이.
와. 아, 야, 안 끝났어, 근데. 야, P. 야, P.
Peace. 야, peace.
Peace out.
야.
와, 제일 못해, 이거 진짜.
와, 이거. 자, 하나 더.
쭈이.
쭈이.
지금 저는 뱀뱀만은 모든 걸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
아직 뱀뱀이 안 뽑혔죠?
어? 와! 뱀뱀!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나 처음 고른 거. 준이 형. 저는 다 같은 멤버예요.
오, 갓세븐끼리. 자, 그 다음엔 버나드 박 갈게요.
저는 누구 뽑던 전 이길 자신 있는데요.
오,
Swag, swag.
다현.
다현, 트와이스의
트와이스 다현.
자, 한 번 더.
정연.
트와이스의 정연. 그 다음은 지효. 자, 뽑으세요.
오, 준케이 선배님.
벌칙이 나올 때가 됐는데.
저는 다 2PM 선배님.
오, 진짜네.
준호 선배님.
준호, 준케이.
네.
센데?
오, 잘 가.
잘 가. 안녕.
없을 것 같다. 자, 그러면 얼마 남지 않았네요. 자, 예은 양.
자, 예은이가 뽑은 거 도훈이.
오.
우리 그 다음에
제이비.
제이비.
오.
자, 그렇습니다. 지금 남아있는 카드는 12장이고요. 가장 중요한 히든 카드죠. 바로 1대1 대결이 남아있습니다. 아직 뽑히지 않았고요. 자, 다음 타자는 우리 조건 씨.
나는 첫 번째 거 뽑을게. 유빈 누나.
원더걸스 유빈이.
마지막 거. 영케이.
영케이. 저는요, 버나드와 마찬가지로 뭐 누굴 뽑아도 이길 자신이 있습니다. 잭슨!
오, 야, 만만치 않아. 잭슨 진짜 뭐든 잘하는데.
벌칙 걸려라.
벌칙, 벌칙!
벌칙.
벌칙이에요?
어, 득템이야!
아, 진짜?
오.
알고 있었지?
아니야, 진짜 나 몰랐어, 이거.
야, 잭슨이랑 진검승부네.
아. 이제 벌칙은 두 개 다 남았고요. 자, 지민 양 갈게요. 얼마 없어요. 자.
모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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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춤 배틀 하면 되겠다.
오, 약간 come on.
자, 그 다음에
벌칙이다!
벌칙이다! 벌칙이다! 벌칙이다!
뭐야?
이것은 무대에서 미션 수행이에요.
수행?
수행. 자, 그래서 이거는 우리 JYP 네이션을 할 때, 그 무대 위에서 미션을 수행을 하셔야 돼요. 뭘 하면은 지민이가 부끄럽지만 좀 귀엽게 보일까?
이거 한 거 두 번 하기.
이거 한 거 뭐야?
발라드 하다가.
발라드 하나.
발라드 하다가?
아, 뭐 클라이막스나 이럴 때 갑자기. 고음할 때
아, 네.
이걸로 할게요. 자, 그러면은 가슴 이렇게
튕기고, 네. 너무 감사합니다. 네.
자, 마지막 하나 더 뽑아주세요. 또 벌칙 나온다.
다시.
아니.
잠시만요. 이게 약간 재미가 없잖아요.
지민이가
그러니까 다시 돌고. 너무 재밌는데?
아, 너무 재밌어.
제일 재밌는데 왜 그러지?
이번 벌칙은 아니야, 사실. 자.
애교 발사! 아, 그럼 저 애교를 진짜 못하는데.
그건 괜찮아. 다 연습하면 돼. 하나, 둘, 셋, 넷, 다, 여. 샤샤샤 했잖아.
친구를 이렇게 해야 되는 거죠? 뭐뭐, 아, 사나. 아, 오케이, 오케이. 친구를 만나느라 샤샤샤.
없애지. 이제 마음을 편하게 먹고 하네.
제이!
오! 다음은 민.
예.
찬성!
박찬성.
영재. 잘할 수 있습니다.
네. 자, 마지막이죠? 와서 뽑으세요. 네, 별로 큰 초이스는 없는데요?
사나.
기다리는 동안 좀 뽑진 않았지만 계속 뭐 벌칙을 걸리는 것 같았습니다. 네. 뽑겠습니다.
네. 힘이 왜 이렇게 없어요?
원필 오빠, 혜림 언니.
오! 아우. 저희가 이렇게 대진표가 완성이 되었는데요. 어떤 게임을 하게 될지 전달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전달.
와, 떨린다.
갈게요.
뭐야?
가위바위보.
아, 진짜.
자.
정말 예상을 못했다.
정말 그치? 이렇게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이렇게.
진짜 고민 많이 하신 것 같아요.
네, 여러분 지금 보시다시피 굉장히 허무하게 느껴지실 수 있지만 저희가 이 허무한 이 가위바위보 대결을 흥미진진하게 네이버 V앱에서 생중계로 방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큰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왜요?
많이 봐주세요. 사람들이 가위바위보 하는 거 볼까?
JYP가 가위바위보를 하다니 <laughs> 너무 궁금한걸?
여러분 V앱에서
만나요.